大家好，我係 IU. 반갑습니다. 홍콩 팬분들 잘 지내고 계세요? 저는 그때 홍콩에서 쇼케이스를 한 이후로 홍콩 생각이 자주 납니다. 너무 그때 재밌었거든요. 어쨌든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 <laughs> 우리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. 그 기념으로 12월 19일 3시에 홍콩 윈저하우스에서 만날 수 있게 됐어요. 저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날 윈저하우스로 와주시면 제가 짧게나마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드릴게요. 그러니까 우리 그날 만나요. 3시 잊지 마세요. 그리고 크리스마스 캐롤을 또 살짝 들려드릴까요? 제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어요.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는 설레이는 그날만큼은 네 곁에 있을래. 하루 종일 미리미리 약속해. 뭐 이런 크리스마스 날 같이 놀자는 그런 얘기인데요. 우리는 크리스마스보다 살짝 앞선 12월 19일에 만납시다. 굉장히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호호이쌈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많이 보고 싶으니까요. 그날 만나요, 여러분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안녕.